오백 일에 노래를, 노래를 하나라도 더 내야 되나? 오백 일 기념 벨티하면 그 다음날 이제 떡밥이 뜨고 이제 막 싸워야 돼가지고. 아니 그래도 다 해주잖아. 내가 뿡댕이가 약간 어 짜비야 너 서운해 이러면 이제 내가 또 이렇게 정상화 해주잖아. 삼 일 연속 이틀 여봐. 근데 어쩔 수 없었잖아. 솔직히 인정? 다 이유가 있었잖아요. 이거는 이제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여보야들이. <laughs> 한 번만 더 해줘 이런.
근데 답이랑 더블유더블유이 나쁘지 않으니까 잘 준대 꺾어야지.
<laughs> 한 번만 더 해달라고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야이 육수들아 이러네. 급하다고요? 여보, 여보야? <clears throat>
그래 그래 사백 일 오백 일 좀 놓칠 수도 있지.
개웃기네.